여러분 여러분, 제가 스마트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핀크와 티멤버십 앱이 필요합니다. 자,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씨유 편의점에 가서 햄버거 이천오백 원, 빙과류 천 원, 음료수 천사백 원 해서 총액 사천구백 원어치 간식을 저는 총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사백십 원에 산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핀크앱 메인에서 기프티콘 할인으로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편의점 항목으로 들어오시면 씨유 상품권이 있고요. 무려 삼 퍼센트 할인이 기본으로 됩니다. 이 중 그날 소비 예정액에 맞춰서 상품권을 구매해줍니다. 저는 오천 원 좀 안되게 사는 거니까 삼천 원권을 구매한 거고요.
결제 비밀번호를 눌러주면 끝!
아, 참고로 구매를 위해선 핑크머니가 충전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구매 내역에 기프티콘이 뜹니다. 상세로 들어오면 바코드도 보이실 거고요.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뜨아, 위에 보이시나요?
문자로도 기프티콘이 이미지로 날라온답니다. 어플에서 보실 때는 우측 상단에 구매 내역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미사용한 기프티콘이 보입니다. 그 다음은 T 멤버십 앱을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어플 들어오시면 상단에 바코드가 있지만 여기 아래 중앙에 보시면 하단에도 멤버십 바코드를 활성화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티멤버십은 왜 필요하냐? 여기 모든 혜택에 제휴 브랜드를 들어와서 보시면 씨유가 브이아이피와 골드 회원은 천 원당 백 원 할인, 실버는 오십 원 할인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씨유에 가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 우선 티멤버십을 먼저 보여줘서 할인을 받으시고요. 핀크에서 구매한 삼 퍼센트 할인된 기프티콘으로 결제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잔액만 카드 결제를 하시면서 기프티콘은 현금 영수증까지 끊으시면
이것이 바로 합리적 소비 완성! Good good!
조금만 번거로움을 감수하신다면 남들과 똑같은 소비를 해도 조금씩 조금씩 절약을 할 수가 있답니다. 참고로 핀크앱에서 제가 씨유를 예시로 보여드렸는데요. 어플 둘러보시면 커피 음료 브랜드도 여러 개 있고요. 보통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료만 있냐? 아니죠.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버거, 치킨, 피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으니까 한번 많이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짤막하게 어플들을 이용해서 기왕하는 작은 소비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끝! 안녕!